연애는 무조건 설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완전 뽀얀 제가 좋아하는 이상형의 기준 있죠. 남자를 볼 때 기준점, 이상형. 후회가 거의 안 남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 금수저일 것 같다. 안녕 여러분, 푼젤입니다. 아마도 12월에 마지막 겟레디윗미가 될 것 같은 Instagram으로 제가 추측 질문을 받았어요. 캡처해서 왔고 읽어보면서 답을 하면서 겟레디윗미를 해볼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로 새로운 포둥이 분들이 엄청 많이 생기셨는데 제가 어떤 성향인지 좀 알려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지복합에서 이제 건성으로 아예 바뀌었어. 이거 요즘엔 제가 없으면 안 되는 템이거든요. 비비로 일단 톤업을 한번 시켜줄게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 포둥이 분들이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연말 선물 받는 기분이라니까요. 너무 감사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더 많이 많이 준비를 해볼게요. 손으로 로션처럼 바를 수 있는 비비라서 피부 메이크업 평소엔 거의 안 하고 얘만 발라주거든요. 손으로 샤샥 바르면 내 피부처럼 이렇게 밝아져요. 묻어남도 하나도 없거든요. 어떻게 이렇지? 이렇게 만져도 묻어남 하나도 없이 학생 포둥이 분들 등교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킬커버 파운데이션을 바르면서 첫 번째 질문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맛집만 쏙쏙 고름이거든요. 진짜 맞아요. 막 지역에 친구가 있어도 그 지역 맛집을 제가 찾을 정도로 저는 맛집 찾는 거를 진짜 좋아하고 맛집을 좋아하고 취미생활 같은 거예요. 대충 블로그만 봐도 그 집이 어떨지 감이 오긴 하거든요, 솔직히. 비비는 이렇게 핏줄까지 다 비칠 정도로 내 피부처럼 되거든요. 거기에 파운데이션 올려주면 싹 이렇게 tone up 확 되면서 깔끔하게 돼요. 겨울에 스킨케어 두껍게 해서 이렇게 메이크업 올리면 뜬다 하시는 분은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토너 패드로 얼굴 싹 닦아내주고 흡수시켜주고 한번 발라보세요. 그러면은 얼굴에 있는 유분기가 싹 제거되거든요. 오늘 좀 번들거리는 것 같은데 그러면 마지막 스킨케어에서 토너 패드로 얼굴 싹 닦아줘요. 다시 돌아오면 맛집을 검색을 하는데 저는 검색을 좀 디테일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시드니 놀러 간다. 원하는 포인트를 꼭 집어서 검색을 해야 되거든요. 시드니 여자 혼자 여행이다. 맛집을 찾고 싶어. 시드니 여자 혼자 여행 2일차 이렇게 검색하거든요. 광고 이런 거 싹 없이 진짜 2일차의 리뷰들만 올라와요. 2일차에 어떤 숙소 갔는지 어떤 맛집 갔는지 이런 게 올라오거든요. 마음에 드는 블로거가 있으면 그 블로거 거를 정주행을 해요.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그 맛집 고를 때 협찬이나 광고글 너무 많이 있는 가게들은 걸러요. 광고가 너무 많으면 내돈내산하기 좀 아깝다 할까? 너무 깔끔하게 발리죠? 코도 한번 발라볼게요. 취미가 뭐예요? 물어보면 저는 검색이라고 대답할 만큼 진짜 검색을 많이 해요. 여행을 굳이 가지 않는다고 해도 어떤 나라나 어떤 도시들을 막 검색을 해본다던가 이 시즌에 여기는 비행기표 항상 검색해보고 그런 게 뭐랄까 저한테는 쉬는 거예요. 누군가는 그런 거 찾는 거 싫어하고 계획 짜는 거 싫어하지만 저는 그런 게 그냥 제 취미예요. 아마 그래서 제 여행 영상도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 엄선해서 고른 것들이니까. 파우더를 해줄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은 사실 겉보기보다 은근 소심한 편일 것 같다? 그럼 겉보기에는 소심하지 않게 보인다는 거겠죠? 100% 맞아요. triple A형이라고 소심하기도 하고 낯을 진짜 많이 가려요. 기본적으로 그 사람을 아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래 봐야 친해지는 편이에요. 롬앤 Better Than Contour Gray 이렇게 힙팬으로 쓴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이 쓴 쉐딩이에요. 먼저 살짝만 편하게 해주셔도 저는 또 금방 친해져요. 완전 처음이 어색한 거라서 조금만 편해지고 나면 낯가림 이런 거 아예 없어요. 다음 질문은 혼자 보내는 시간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혼자서 진짜 뭐든 잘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혼자서 살 수도 있을 것 같은 정도로 혼자서 뭐든 다 잘해요. 술 마시는 거 빼고는 저는 혼술은 아예 안 하는 편이고 혼자 술 마시는 거를 좀 싫어하고 혼자 술을 마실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근데 제가 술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술 마실 때만 사람이 필요하지 그 외의 시간에는 전혀 필요가 없을 정도로 혼자서도 다 괜찮거든요. 밥은 그 누구와 밥을 먹는 것보다도 혼자 먹는 게 좋을 만큼 혼밥을 좋아하고 밖에서도 잘 먹어요. 아웃백도 혼자 가서 먹는 <laughs> 영상도 올렸었고 혼밥 레벨 이런 거 있던데 어디든 다 갈 수 있어요. 혼자서. 약간의 타인의 시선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아니면 혼자 밥 먹는 게 너무 심심해서 제가 좋아하는 거 보면서 혼자 밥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로지 음식에 집중하는 건 혼밥이 훨씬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혼여행도 <laughs> 좋아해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정적, 고요한 느낌도 좋아하기 때문에 고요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혼자가 너무 좋아요. 여러 명 모이는 모임이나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다 좋아하긴 하는데 혼자를 진짜 좋아하긴 해요. 포켓 멀티 팔레트 실버 색상이고 아이섀도우 할 때 베이지 톤이나 아이보리 색으로 한번 깔아주고 섀도우를 발색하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돼요. 혼자 여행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혼녀를 내년에 또 갈 계획이거든요. 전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해요. 그래도 혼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계획만 잘 세우고 공부만 좀 해서 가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혼녀를 안 가보신 분들 있으면 진짜 추천해요. 해외 경험이 그렇게 많이 없고 좀 무서움이 많으신 분들은 당연히 좀 비추천을 드리지만 해외 경험이 조금 있다, 혼자서 뭘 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혼자 여행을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제일 친한 친구랑 둘이서 여행도 가봤고 친구들이랑 3명에서 여행도 가봤고 그렇게 친하지 않은 친구랑 여행도 가봤고 가족들이랑도 가봤고 엄마랑 둘이도 가봤고 남자친구랑도 가봤고 장단점이 다 달라요. 다 다르지만 섀도우는 좀 라이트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눈이 이렇게 동글고 눈두덩이가 있고 쌍꺼풀 라인이 자칫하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 그런 눈이라서 섀도우를 두툼하게 해버리면 엄청 눈이 부어버리거든요. 베이스로 한 톤 정도 깔고 포인트 컬러로 끝에 중간 정도에 살짝만 이렇게 해주는 편이고 오히려 애교살을 훨씬 더 강조를 해요. 혼자 여행이 확실히 나한테 남는 게 많아요. 기억도 좀 오래가고 장단점이 분명히 있고 혼녀가 제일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혼자 여행 가면 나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알게 돼요.
여행은 무조건 배려가 기반인데 타인과 함께하는 거니까 나 혼자 가면 진짜 배려가 0이잖아요. 나만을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나를 진짜 잘 알 수 있게 돼요. 엄청 작은 거에도 성취감을 느끼거든요. 혼자 막 지하철 타고 하나하나가 전부 다 성취감이란 말이죠. 성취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혼여행 가면 딱일 것 같아요. 꾸셸 컨실러 펜슬로 애교살 좀 만들어볼게요. 막 설레게 하는 연애보다 오래 편한 연애 원하실 듯. 연애는 무조건 설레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설레임 없는 연애가 어떻게 연애냐라고 생각을 할 만큼 전 설레임이 필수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남녀 관계에는 시간이 막 오래됐고 장기 연애를 했고 편해지고 그럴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의 긴장감과 섹슈얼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결혼을 해서도 잘 잃지 않고 유지를 해나가는 게 좋은 부부 생활이라 생각하고 둘 다 서로 서로 각자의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좀 지키면서. 저는 마냥 편한 게 좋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당연히 편해지는 거고 오래 연애를 하고 더 잘 알게 되니까 편해지려고 조금 예의 없고 함부로 하고 그렇게 행동한다? 완전 별로일 것 같아요. 최악. 우 펜슬로 점막을 채워줄게요. 점막이 딱 또렷해야 되는 눈이라서. 결혼 생활도 나의 커리어니까 커리어 유지를 잘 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해야 된다. 저는 그 말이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결혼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부부니까 좀 안일하게 생각을 한다. 진짜 아니라고 생각하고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야 되는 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존중이 없는 관계는 끝까지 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원래도 가까운 사람을 훨씬 더 잘 챙기는 편이거든요. 저는 엄청 어린 나이부터도 가까우면 더 잘했어요. 점도 안 들어줘. 그러니까 남편에게 가장 잘하겠죠, 아마? 저는 진짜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잘하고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진짜 어렵긴 한데 어려우니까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11 듀베이지, 2호 로지 듀. 이 조합이 제 최애예요. 휴대폰 알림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상태라서 저는 꼭 확인을 하는 게 mailing 하는 시간을 하루에 무조건 갖기 때문에 메일을 다 읽고 인스타도 거의 잘 읽어요. 이번에 새로 포푼젤님을 엄청 좋아하게 된 포둥입니다. 포푼젤님 완전 J 성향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ESTJ거든요. 애교살이 봉긋. 저는 완전 ES는 반반인데 TJ가 완전 심하거든요. T랑 J가 진짜 심해서 FP 분들 보면은 엄청 좀 신기해요. 완전 저랑 너무 다른 생각이어서 아까 말했듯이 막 서치 좋아하고 뭐 찾는 거 좋아하고 정보 좋아하고 이런 게 다 TJ 성향이 너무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삼각존을 좀 채워볼게요. 전 솔직히 비판적인 사고도 있거든요. 누가 저한테 약간 현실적으로 따끔하게 조언해주세요. 약간 비판해주세요. 저 이러면은 다다다다다다 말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뭐라고 남들을 평가합니까? 그냥 그래서 그 티는 잘 안 나지만 저는 현실적인 조언, 독설 이런 것도 엄청 잘할 수 있어요. 누군가가 원한다면. 머스트해브 에어리핏 파우더 브로우 펜슬. 끝만 눈썹을. 저 요즘 눈썹 진한 게 너무 싫어가지고 거의 신규 브랜드 태오앤더의 한강 노을 2호 플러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뽀얀 제가 좋아하는 딱 라이트한 톤 느낌이거든요. 너무 예쁜 거죠. 뭐든 기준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사람 일. 정답. 특히 사람한테 기준이 엄청 높아요. 그래서 친구들도 다 친구들끼리도 친구가 되고 이런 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중에서 제일 깐깐한 게 남자 보는 건 진짜 깐깐한 것 같아요. 깐깐하기보다는 너무 예쁜데? 피카소 116번 브러쉬예요. 저는 제 취향이 확실하고 이상형의 기준이 너무 확실하고 보는 관점이 정확히 있거든요. 이상형을 고르기가 좀 어렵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태오앤더의 도깨비뿔 뚝섬 로제 핑크 라이트 색상이에요. 내가 원하는 기준들을 다 적어봐요. 메모장이나 아니면 내 머릿속이나 기억을 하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런 사람이 좋아요. 엄청 숫자화하진 않거든요. 키가 180은 돼야 돼. 그런 기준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179인데 다른 게 다 나랑 너무 잘 맞을 수도 있잖아. 엄청 극단적인 기준을 두지 말고 재밌는 사람이 좋아, 재밌지 않은 사람이 좋아 중에서 난 재밌지 않은 사람이 좋다. 많은 자리에서 유쾌한 사람보다는 조금 더 깨끗하고 단정한 느낌이 좋다. 이런 나의 취향. 말이 많은 사람이 좋아, 말이 적은 사람이 좋아. 숫자화하기보다는 틀 같은 걸 정해두고 거기에 맞춰가는 거죠. 한강 윤슬 투명 하이라이터 2호 펄리 스노우예요. 숫자화하기보다는 너무 예쁘죠? 숫자화하기보다는 그냥 정해주는 거죠. 제 취향을. 그러면 그거에 맞는 사람이 나타난답니다. 근데 그 나타난 사람을 어떻게 꼬실 수 있냐, 그거는 역량이긴 해요. 뭔가 나를 너무 좋아한다는 이유로 누군가를 사귄 적이 없거든요. 저는 무조건 제가 이성으로 느껴야 되고 무조건 제가 좋아해야 돼요. 친한 친구였다가 연인이 된 케이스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저는 첫 만남에 이 사람이 남자다 아니면 친구다 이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만큼 취향이 딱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해요. 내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취향을 딱 가지면 이성을 만날 때 알아보기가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저는 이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친구들도 엄청 많이 봐요. 어릴 때 친구가 너무 없다. 이것도 전 좀 이상하긴 하거든요. 친구가 너무 많다. 이런 사람도 또 싫어요. 친구들 사이에서의 각자의 포지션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대화를 즐겨 하는지. 에스쁘아 플럼피즈 오버립 펜슬. 플럼핑되는 펜슬인데 진짜 좋아요. 이게 도톰해지게 플럼핑 되거든요. 그 여자를 대할 때 그 하남자 같은 남자는 일단 하남자라고 좀 죄송하긴 한데 하남자 같은 남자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일단 여자라면 좋아하는 사람 같은 사람은 그 여자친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여자라서 좀 맞춰주고 여자라서 좋아하고 어렵게 생각하고 이런 사람들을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똑똑한 남자를 좋아해요. 그게 막 공부를 잘하고 뭐 직업이 좋고 이런 똑똑하니까 그렇게 된 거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기본적으로 태오앤더의 밀키 도톰 틴트 2호 핑크웨이 5번 슈가 피치인데 둘 다 너무 예뻐. 슈가 피치를 먼저 발라볼게요.
예쁘죠? 진짜 예쁘죠? 사람이 일단 조금 센스가 있어야 돼요. 센스와 눈치는 좀 당연한 느낌으로 겸비를 해야 되고 아무나 만나서 시간을 낭비하는 그게 너무 부질없다는 거를 깨닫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 많거든요. 데이트나 뭔가 재미만 추구해서는 여자를 충분히 만날 수 있다. 그런 거에 시간을 쏟고 싶지 않다. 그런 이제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 좋아요. 그리고 안쪽에 이상형에 대해서 말하라면 너무 예쁘죠? 진짜 <laughs> 100가지 더 말할 수 있는데 대화를 해보면 더 많이 알겠지만 카톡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쓰는 SNS 글 같은 것만 봐도 어떨지 대략적으로 느낌이 오거든요. 그런 걸 좀 중요시 생각하는 편이에요. 평소 언행과 말투와 습관과 생각과 가치관, 이상형 얘기하면 끝도 없어요. 그런 영상도 찍고 싶어요. 남자를 볼 때 기준점, 이상형. 내 생각이 다 맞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못 찍겠긴 한데 포토카라 노글루 퓨어 진짜 요즘 잘 붙이거든요. 두 개, 두 개씩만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되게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9mm로 두 개, 두 개만 붙일게요. 감정 기복 없어 보이는데 은근히 잡생각 많고 여릴 것 같다. 잡생각은 좀 있는 편인데 저는 생각은 진짜 없거든요. 아, 이제 그만해야지. 끝내자. 내가 할 수 없는 거에 시간 낭비하지 말자. 딱 생각이 들면 진짜 생각 정리를 완전 바로 하는 스타일이라서 지나가는 거에 그렇게 크게 연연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해나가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지나간 것에 생각을 쏟을 시간이 없어요. 저는 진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거든요. 저는 최선을 늘 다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누구에게나 모두에게나 모든 것에나 최선을 다하는 이유가 후회하는 게 너무 싫어서 최선을 다하면 후회가 거의 안 남더라고요, 저는. 다를 수는 있겠지만 성격도 조금 단순한 부분이 좀 많아서 생각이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린 건 맞아요. 제가 아는 거의 모든 사람 중에서 탑으로 꼽힐 만큼 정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정이 진짜 많거든요. 저는 정이 많아요. 그래서 제 예전 겟레디를 보면 <laughs> 그 대학교 때 이건 마스카라 친구 썰을 풀었는데 전 정이 많아요. 한번 친해진 관계에서는 두고두고 아주 아주 오랫동안 보는 편이고 칭찬 들으면 쿨한 척하고 지가 생각할 거예요. <laughs> 사실 전 쿨한 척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인정. 쿨 말 자체가 좀 오그라들긴 하는데 저는 칭찬 들으면 엄청 좋아해요. 곱씹는다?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칭찬해주는 거 너무 좋아서 칭찬 들으면 아주 기분이 좋고 특히 기분이 표정에 좀 많이 드러나는 타입이라서 저는 기분이 어떤지 표정에 얼굴에 다 티가 나는 성격이 집 되게 깔끔하고 집안 환경 좋은 편일 것 같음, 괜히 여유 있어 보임이라고 해주셨는데 예전 이런 추측에도 사실 그 금수저일 것 같다. 제가 명품 영상을 많이 올려서 그런 거예요. 백화점 VIP 영상 올리고. 근데 환경 자체가 여유롭다 하면 맞는 얘기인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제가 또 막내고 이러니까 더 편하게 자라고 이런 부분이 좀 있긴 있거든요. 또 제가 이렇게 하고 싶은 일도 할 수 있고 이런 거 자체. 짠! 이렇게 메이크업이 다 했는데 어떤가요?
완전 쿨 뽀용 이런 걸 좋아했다면 요즘에는 쿨 멀멀을 좋아해요. 저는 머리를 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머리를 대충 손질하고 왔고 추측 읽기 겟레디윗미 영상을 맞춰보려고 하는데 제 메이크업 어떻게 깔끔하게 잘 됐지 않나요? 오늘 제 추측 읽기랑 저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내년에 더 친해지도록 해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You have taken over my daily. I wanna live so ordinarily. I wanted to forget about you. It's true, oh, it's true. But I found myself tracing your footsteps. Oh, I cannot, oh, I cannot help it. You have taken over my daily.